열심히 일하는 회사에서 그만뒀는데 회사 내부를 발산하면 줬던 돈까지 뺏는다고? 오픈AI 일입니다. 오픈AI 지피티 포 오를 출시하면서 많은 화제를 모았지만 회사의 공동 창립자이자 수석 과학자인 일리아와 공동 팀 리더인 젠 레이크가 그만두면서 이게 빠르게 묻혔습니다. 오픈에이아이의 Long-Term Risk 팀이 있었어요. 이 팀은 에이아이가 인류에 얼마나 위험한지 그거를 연구하는 팀이었어요. 그런데 일리아와 젠 레이크가 이탈하면서 이 팀이 해체되었다는 말이 돌고 있습니다. 그 팀을 이끌던 사람들이 말하길 샘은 돈벌이에만 신경 쓰고 인류의 안전은 완전히 무시해버려 라며 회사를 떠났습니다. 오픈에이아이를 떠난 일리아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픈에이아이가 다음의 리더십 하에 안전하고 유익한 에이지아이를 구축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다음에 무엇이 나올지 매우 기대됩니다. 매우 전형적인 메시지를, 젠 레이크 메시지는 뭔가 날이 서 있습니다. 샘한테 뭔가 하는 거야. 어제는 오픈에이아이의 Head of Super Alignment 임원으로서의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이 일을 그만두는 것은 제가 해본 일 중 가장 어려운 일 중 하나였습니다. 저는 오픈에이아이가 이 연구를 수행하기에 세계 최고의 장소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회사의 핵심 우선순위에 대해 오픈AI 리더십과 꽤 오랫동안 의견을 달리해왔고 그 결과 저는 오픈에이아이를 떠나기로 결정했어요. 인간보다 똑똑한 기계를 만드는 것은 본질적으로 위험한 노력입니다. 오픈에이아이는 인류 전체를 대표하여 막중한 책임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오픈에이아이는 지난 몇 년 동안 안전보다는 shiny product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최선을 다해 에이지아이의 안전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오픈에이아이가 모든 인류에게 혜택을 줄 수 있어요. 라는 날선 메시지를 남기고 떠났습니다. 근데 지금부터가 진짜 뉴스예요. 오픈에이아이가 Super Alignment 팀 해체와 관련해서 비밀 유지 계약으로 전 직원들의 입을 틀어막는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미국의 한 매체에서는 오픈에이아이가 전 직원에게 적용되는 엔디에이가 담긴 퇴직 계약서를 발견했다고 발표합니다. 해당 계약서를 살펴보면 오픈에이아이를 떠난 모든 직원들은 죽을 때까지 오픈AI 비방 금지, 엔디에이가 존재한다는 언급조차 계약 위반. 더 무서운 게 퇴사하는 직원이 문서 서명을 거부하거나 이를 위반할 경우 회사에 근무하는 동안 얻은 모든 기득권을 잃을 수 있으며 수백만 달러를 잃을 수 있다. 아니, 줬던 돈까지 다 뺐는데 쓰레기 아니야 이거? 경쟁이 치열한 실리콘밸리에서는 비공개 계약이 흔하지만 줬던 돈을 다시 뺏는 거? 이건 좀 아니지 않나? 그 이후에 논란이 커지자 샘 알트만은 이런 계약이 있었다는 걸 인정했고 이미 계약에 서명한 전 직원에게 나한테 연락해, 나랑 같이 수정하자 라고 남기고 끝.